UNIS의 화려한 컴백, SWICY 뮤직비디오 공개 소식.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정말 특별한 소식을 가져왔습니다. 걸그룹 UNIS가 두 번째 미니 앨범의 타이틀곡 SWICY 뮤직비디오를 공개했어요. 정확한 날짜는 이천이십오 년 사월 십오 일입니다. 이 소식에 벌써 마음이 설레지 않나요? SWICY 뮤직비디오는 달콤함과 대담한 에너지가 만나 환상적인 조화를 이루었죠. 글로벌 팬덤 EverAfter도 엄청난 반응을 보내고 있어요. 자, 그럼 이 뜨거운 소식을 하나씩 살펴볼까요? SWICY, UNIS의 매력 폭발. 스와이시는 듣는 순간 빠져드는 곡이에요. 팝 멜로디와 강렬한 비트가 어우러졌죠. 달콤하면서도 강렬한 콘셉트가 딱 UNIS 스타일이에요. 멤버들의 에너지가 곡에 고스란히 담겼습니다. 뮤직비디오는 더욱 눈을 뗄 수 없어요. 화려한 색감과 자신감 넘치는 안무가 가득하죠. UNIS는 이번에 더 성숙한 매력을 보여줬어요. 팬들은 이건 정말 대박! 이라며 열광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미니 앨범 새로운 시작 샘사 SWICY는 UNIS의 두 번째 미니 앨범 타이틀곡입니다. 앨범에는 다양한 신곡들이 실렸어요. 각 곡마다 UNIS의 색다른 매력이 담겨 있죠. 첫 번째 앨범의 성공을 잇는 멋진 작품이에요. UNIS는 이번 앨범으로 한 단계 성장했어요. 음악적 유연성과 독특한 스타일이 돋보입니다. 팬들은 이 앨범을 통해 UNIS의 여정을 함께 느끼고 있죠. 정말 이 앨범은 꼭 들어봐야 해요. EverAfter, 전 세계 팬들의 사랑. UNIS의 팬덤 이름은 EverAfter래요. 전 세계 팬들이 SWICY를 듣고 열렬한 반응을 보냈죠. 소셜미디어는 팬들의 찬사로 가득 찼어요. 음악이 너무 좋아졌어. 퍼포먼스가 최고야. 이런 댓글들이 넘쳐나고 있답니다. EverAfter는 UNIS와 깊은 유대감을 나누고 있어요. 팬들은 이번 앨범으로 더 큰 사랑을 느끼고 있죠. UNIS도 팬들의 응원에 힘을 얻고 있어요. 이런 따뜻한 사랑이 UNIS를 더 빛나게 합니다. UNIS의 미래, 기대 만발. UNIS는 데뷔 이후 꾸준히 발전해왔어요. SWICY는 그들의 새로운 이정표입니다. 뮤직비디오와 앨범은 UNIS의 가능성을 보여줬죠. 멤버들의 열정과 노력이 느껴지지 않나요? 팬들은 벌써 다음 활동을 기다리고 있어요. UNIS가 어떤 모습으로 돌아올지 궁금하죠? 그들의 행보가 정말 기대됩니다. 앞으로도 UNIS와 함께해요. SWICY 어디서 볼까?
SWICY 뮤직비디오는 UNIS 공식 유튜브 채널에서 공개됐어요. 지금 바로 가서 확인해보세요. 한 번 들으면 멈출 수 없는 중독성이 가득하죠. 팬이라면 이 순간을 놓칠 수 없어요. 오늘은 UNIS의 SWICY 뮤직비디오 소식을 전했어요. 달콤하고 강렬한 UNIS의 매력 정말 최고죠. EverAfter. 여러분, UNIS와 함께 더 많은 추억 만들어요. 이 소식이 기뻤다면 응원 한마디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더 많은 소식을 받고 싶다면 유튜브 채널 구독해주세요. 구독 버튼 누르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소식으로 다시 만날게요. 안녕하세요.